인사 다 같이 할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들 또 찍느라 바쁘시기도 하고 박수 치시느라 또 바쁘실 텐데요. 저희 이야기를 또 이렇게 잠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뮤지컬 매드해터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매드해터에서 조슬린 역을 맡은 송유택입니다. 네.
저는 노아 역할을 맡은 홍기범입니다.
네. <laughs> 오늘 저희의 이제 공식 첫 공연은 사실은 수요일에 시작했는데 이제 저희 두 사람이 오늘 첫 공연을 맞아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무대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기범 배우님께서 오늘 첫 공에 임하신 소감이나 뭐 느꼈던 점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제가 저부터 할까요, 그러면?
아니에요.
<laughs>
저 굉장히 네, 긴장했고요. 네, 그래도 유택이 형이랑 같이 처음부터 저희 첫 런과 마지막 런이었나?
맞아요. 네, 마지막 여기 리허설도 그렇고
같이 런을 정말 많이 돌았던 형으로서 너무 많은 의지를 하고 너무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정말 최선을 다했고, 네. 근데 저 어떻게 했는지 진짜 기억도 안 나고 이게 네.
정말요? 너무 잘했어요. 같이 한 또 상대 배우로서.
그리고 형이 너무 좋았다는 것만 자꾸 기억나고.
네, 맞아요.
어쩜 그렇게 잘해.
<laughs> 나중에 그냥 톡으로 얘기해요.
아, 네. 전화할게. 네, 아무튼 이렇게 떨리는 와중에도 이렇게 앉아주시고 이렇게 봐주시고 뭔가 응원을 네, 응원을 해주셔서 전 너무 힘이 됐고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려고 굳은 마음을 또 먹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해요.
아니 그냥 오늘 물을 그렇게 계속 마시던 거는 컨셉이에요? 아니면 정말로 목이 말라서 그런 거예요? 비밀?
네, 네, 비밀이에요.
비밀? 아, 비밀이에요. 아, 그러면 앞으로 정말 그게 컨셉인지 연기인지 진짜인지는 1월 18일까지 볼 수 있겠네요.
<laughs> 왜 그래? 네, 1월 18일까지. 네, 그렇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는 오늘 저도 솔직히 같은 마음일 거예요. 뭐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았고, 아까 이제 기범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의지를 많이 했다고 했는데 반대로 저도 오늘 정말로 많은 의지를 덕분에 기범 배우님 덕분에 이렇게 한 것 같고요. 그 만국 박람회가 그 세계 각국의 그런 생산품이나 이제 자랑할 만한 것들을 갖고 와서 이렇게 여는 전시회 뭐 그런 행사라고 합니다. 근데 진짜 매드해터 자체가 정말 만국 박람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요. 춤, 노래, 연기, 그 다음에 세트, 의상, 뭐 <laughs> 모자, 뭐 차도 그렇고 쿠키도 그렇고 정말 정말 저희가 차릴 수 있는 건 이 공간 안에서 다 차린 것 같아요.
아, 어, 어, 차, 쿠키. 다 차려놨어요. 진수성찬 12첩 반상.
정말로, 예. 12초 반상으로 <laughs> 정말 여러분들께 1월 18일까지 정말 대단하게 많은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안겨드릴 테니까 오늘 뭐 조금 미숙한 점이 있었더라도 저희가 더욱더 발전하고 더욱더 잘할 테니 여러분들께서 믿고 1월 18일까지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기범 배우님이랑은 제가 23년도에 같은 역할을 했었죠.
그쵸?
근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스포일러겠지만 여러분께서 편집하시겠지만 오늘도 같은 역할로 이렇게 썼잖아요. 그쵸?
네. 네. 이런 말 해도 돼?
<laughs> 뭐 어때요?
<laughs> 그쵸, 그쵸.
뭐 무대 인사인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부분만 편집해서 올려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참 여러 가지 다른 의미로 또 같은 의미로 이제 뭔가 정말 이제 두 번째 작품이지만 너무 의지해서 오늘 잘 재밌게 잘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아, 그리고 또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네네네네, 말씀하세요.
제가 정말로 땀이 없는 사람인데 이렇게 메이크업이 다 지워진 거는 정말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요. 정말 열정을 불살지를 수 있는 작품을 만나게 돼서 저는 너무너무 행복해요.
아, 네네네네네. 뭐 매 순간 매 무대 더 잘하시겠지만 유독 이 무대가 좀 더 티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알겠어요. 예. <laughs> 오늘 저희 둘은 이렇게 또 이제 공연을 했지만 저희가 또 이제 같은 캐스트들도 3명씩 있다 보니 여러 가지 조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즐거운 1월 18일까지 공연이 될 수 있도록 만국 박람회 같은 공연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쵸.
자, 뮤지컬 매드해터 이거 읽어주시겠어요? 여기?
아, 제가요?
네네.
뮤지컬 매드해터는 내년 1월 18일까지 바로 여기 링크 아트센터 드림 2관에서 공연될 예정이니까요. 저희가 마지막 공연까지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편의 레시피, 알몸의 앞치마, 소녀의
몸에 앞치마 소녀의 꿈과 소년의 짝사랑 깨어진 시계로 행복에 멈추고 이상해 보여도 내가 쓰고 싶은.